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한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한 시대가 도래하려는 역사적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탄생과 안철수 신드롬, 그리고 최근 한나라당의 자멸적 상황이 보여주듯이 오늘날 우리 국민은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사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시민이 일상적으로 참여가 가능한 시민 중심의 개방적인 디지털 정당 정치 문화를 요구하고 있고, 정치, 경제, 사회문화, 행정 등 각 분야의 변화와 혁신을 선도할 새로운 인물의 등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냉엄한 역사적 대전환을 통찰하면서 여러분 앞에 새로운 도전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도의원직을 사퇴하고 내년 4월 11일 치러지는 총선에 민주통합당 후보로 출마하기로 결심을 하였습니다. 사즉생 각오로 결단을 내렸습니다. 지난 4년 MB정권의 무능과 오만으로 절망에 빠진 국민들에게, MB정권에 의해 철저하게 소외되었던 우리 제주도민들에게 제주특별자치도의 제도 개선과 국제자유도시 조성정책 추진 과정에서 혼란에 빠졌던 제주도민들에게 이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중앙정부의 시각에 의한 특별자치도의 추진이었습니다. 중앙정부를 위한 국제자유도시의 조성이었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이제는 제주도민의 입장에서 제주도의 비전에 대한 냉정한 성찰과 반성을 통해 우리 제주의 새로운 미래 비전을 제시해 나갈 것입니다. 늘 겸손하고 성실한 자세로 도민 여러분의 소리를 경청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1차 산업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의정활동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제도 개선의 과정 그리고 국제 추진의 과정에서 저희 도민에게 민감한 사안이 있었던 해군기지의 문제, 영리병원의 문제, 여러 가지 정책적 현안에 됐던 문제에 대해서 갈등을 해결하는 데는 저희 도민이 원하는 만큼 이뤄내지 못한 측면이 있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이후에 오늘부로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었기 때문에 22일을 시점으로 해서 예비 후보자 등록을 할 예정입니다.